자, 먼저 파일에 새 파일, 새, 아, 파트 가시고요. 확인. 자, 먼저 새 스케치를 띄우십니다. 그 다음에 정면에다 스케치 잡아주시고요. 자, 도면은 원을 두 개 그리시면 돼요. 요 가운데 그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양쪽으로 원 두 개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치수 개입하셔야겠죠. 치수는 알 삼십오니까 파이 칠십. 칠십짜리 원 두 개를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중심점까지 거리는 오십이네요. 두 개의 거리는 오십. 그리고 우리는 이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반띵할 거예요. 이십오. 그래서 오십에 이십오에 그 다음 파이 칠십. <coughs> 이렇게 형상을 그립니다. 다 됐으면 자르기. 자르세요. 그리고 지금 이게 완전 정의가 안 된 거는 아마 여기 구속이 하나 안 들어갔을 것 같은데, 이 점과 이 점은 수평이다. 그리고 아, 요 점도 흔들리나요? 아, 이게 고정이 안 됐네 지금. 이 점과 이 점은 어, 자, 이것도 수평인데 수평이다. 그러니까 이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구속이 안 들어갔네요. 수평 구속이. 하여튼 뭐 이거 중요한 건 아니니까 완전 정의는. 그 다음에 이제 코너에 필렛 주세요. 필렛은 얼마냐면 알 십이죠. 코너 십짜리 R 주시고 십짜리 이 부분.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완전 스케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스케치 완료하시고 다 됐으면 돌출. 돌출 높이는 높게 주세요. 높게. 그 단면 A A를 보시게 되면 최고 높이가 삼십오 밀리미터거든요. 삼십오. 뭐 삼십오로 해도 상관없을 것 같네. 얘는 딱 정해져 있으니까 삼십오로 합시다. 삼십오. 삼십오 밀리미터 돌출을 시켜주시면 되겠고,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됐죠? 자, 우리가 전 시간에는요, 형상을 먼저 그렸어요. 형상. 닫혀진 그 도형을 먼저 그렸는데, 이런 형상은 먼저 안내곡선 먼저 그려주셔야 돼요. 순서가 역으로 갑니다. 그 안내곡선은 거기가 어디냐면 S라인, S라인에 해당되는 게 안내곡선이에요. 단면 A A, 즉 정면도가 S라인에 해당되거든요. 거기가 이제 안내곡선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부분을 이제 스케치할 거예요. 스케치면은 어, 윗면이 되겠네요. 윗면. 자, 윗면이 정확하게 그 정면도 해당되죠. 이렇게 스케치 잡아주시고, 그다음에 면이 수직으로 보기 눌러서 Z축이 위로 올라가게끔, Z 플러스가 위로 올라가게끔 맞춰주세요. 여기 이 부분 맞춰주시고, 그럼 다 됐으면은 이제 삼 점 오를 그려주시면 돼요. 삼 점 오는 먼저 여기 하나 이렇게 해서 튀어나온 원호 하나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번엔 반대로 들어가는 원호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어요. 두 개에 삼 점 오. 여기는 일치가 돼야겠죠? 가운데 부분은. 다 됐으면은 왼쪽 있죠? 왼쪽이 튀어나오는 원호는 이 위에 수평 라인과 일치가 돼야 돼요. 그 탄젠트 개념, 탄젠트 잡아주시고, 여기 탄젠트 묶어주시고, 그 다음에 밑에 면은 보조선 하나 그려주셔야 돼요. 보조선. 보조선이 높이가 얼마냐면 이십육 밀리미터만큼 보조선 하나 그려주십니다. 자, 보조선이라는 건 중심선 말하는 거죠. 높이가 얼마냐? 바닥에서부터 이십육 밀리미터. 그 다음 마찬가지로 이 원호와 이 보조선은 탄젠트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다 됐고, 그 다음에 이제 R값 기입하시면 되겠죠. R값. R값은 백. 얘도 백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R값 백을 보시게 되면, R값, 튀어나온 R값이에요. 튀어나온 R값 백을 보시게 되면 이 중심점 있죠. 자, 지시선이 끝나는 지점, 그러니까 지시선이 시작되는 지점 보셔야 돼요. 알 백의 지시선이 시작되는 지점이 그 중심점 위치거든요. 그 위치가 이 원점하고 기준으로 했을 때 얼마의 거리가 나오냐면 오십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가 현재 나온다는 뜻이에요. 삼십 밀리미터 잡아주시면 되겠고.
자, 다시 갈게요, 여기. 자, 여기 안내곡선, 요거 안내곡선이 요거 보조선으로 바꿔놓으셔야 돼. 그러니까 요거, 요거 기준, 그러니까 보조선이죠. 한마디로 높이 맞을 때 보조선, 아니, 선은 보조선 만들어 주시고, 맞아 꼬이는데. 그 다음에 이제 방식은 swept cut 가셔가지고 형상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안내곡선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옵션에 가셔가지고 기본값 계속 유지, 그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커팅이 됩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얼른 끝내놓고 다시 한번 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작업 평면을 옵셋 시켜야 돼요. 몇 밀리 옵셋 시켜야 십오 밀리미터. 그래서 참조 영상 가셔가지고 기준면, 이 바닥면을 위로 십오 밀리미터만큼 돌출시켜 주시고 확인. 그 다음에 여기다가 스케치를 잡습니다. 스케치. 그 다음 면의 수직으로 보기 한번 더, 면의 수직으로 보기 한번 다시 눌러주시고, 여기는 사각형 하나 들어가죠? 가운데 사각형. 치수가 얼마냐면 사십오에 삼십. 그리고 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이십이 점 오. 그리고 여기 높이는 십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코너에 필렛 들어가죠. 필렛은 십 알, 알 십 들어가는 거죠. 요거는 뭐 쉬우니까 빨리빨리 할게요. 이 정도는 다 하실 수 있을 거라 보고. 그럼 다 됐으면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스케치 종료, 돌출 컷 하시면 되겠고요. 돌출 컷. 자, 윗방향 돌출 컷이면 되겠죠? 확인. 그 안에 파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바닥면 스케치 잡아주시고, 또 면의 수직으로 보기 누른 다음에 방향 맞춰주시고, 받침대. 자, 받침대는 높이가 백사십, 아, 가로가 백사십, 그다음 높이가 백. 얘도 마찬가지 센터로 맞춰주셔야겠죠? 그래서 한쪽 방향으로 칠십, 그 다음 한쪽 방향으로 오십, 음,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다 됐으면 스케치 종료, 그 다음 돌출. 바닥으로는 몇 미리 돌출이냐면 십 밀리미터죠? 십 밀리미터만 돌출시켜 주시면 되겠고, 음. 다 끝난 겁니다. 다 끝났으면 마지막으로 solid fillet만 주시면 돼요. Solid fillet은 칠 밀리미터랑 오 밀리미터죠. 그 도면 보시게 되면. 그래서 여기는 칠 밀리미터, 얘가 칠 밀리미터죠. 여기가 칠 밀리미터.
요게 칠 밀리미터. 그 다음에 가운데는 오 밀리미터. 바닥면 가운데가 오 밀리미터 잡혀있죠. 이렇게. 이렇게 된다. 형상은. 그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된 거예요. 다 됐으면은 평면이라든지 기타 모델링에 필요 없는 것들은 다 숨겨주시면 돼요. 이렇게까지 해서 영상은 이제 맞추고요. 마칠게요. 영상은. 어, 아, 이거 저, 아, 켜졌군요. 자, 파트에 가셔가지고 스케치 잡으셔야 됩니다. 스케치는 정면 스케치 잡으시고, 음, 얘도 그, 그, 여기 이 원점 있잖아요. solid 상에 있는 원점, 이 원점을 잘 잡아주셔야 되는데, 거기 도면상에 보면 원점 위치가 표시해 놨네요. 십자선으로 해가 중심선 해가지고, 거기를 원점으로 해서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얘도 유심히 보면은 좀 쉬운 도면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알 칠백이라는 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 치수에 맞춰서 또 형상을 또 그려주셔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그것도 한번 그려볼까요? 이제 먼저 뒤쪽 부분 여기를 뭐 일 차적으로 먼저 그려주고요. 아, 근데 여기도 수평 라인은 아닌 것 같네 보니까. 그러면 잠깐 요거는, 어, 우선 높이만 양방향으로 높이를 먼저 그려주셔야 돼요. 높이가 예전 얼마냐면 오십. 그 다음에 반대쪽은, 반대쪽은 안 나왔나요? 반대쪽 안 나왔고 그냥 넘어가고, 그 다음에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십오. 그 다음에 얘는 거리값만 나와 있죠? 칠십이라고. 음, 요렇게 해서 먼저 일 차적으로 선을 좀 그려주고요. 그리고 반대쪽도 여기는 이십이 되겠네요. 이십. 음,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삼 점으로 하나 그리셔야 되는데, 삼 점호는 여기, 여기 끝점 찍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아, 임의의 점 찍으세요. 임의의 점 찍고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고요. 이렇게 하나 그려주세요. 이렇게. 여기 주요 포인트는 뭐냐면 이 알 칠백짜리 원호 있잖아요. 칠백짜리 이 원호가 이 중심점이, 이 중심점이 이 현재 solid 상에 있는 원점과 수직 라인 일치가 돼야 돼요. 그래서 요 점하고 요 점이 수직 잡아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R값을 기입하셔야 됩니다. R값.
이제 완전 정의가 되죠, 이렇게. 여기 포인트는 요 원점과 요 원의, 원의 중심점이 일치, 동일선상 수직으로 잡혀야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완전 정의가 되죠. 그 상태에서 이제 필렛만 주시면 되고, 앞부분은, 그러니까 오른쪽 부분은 이십이 되네요. 오른쪽에 있는 게 알 이십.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뒤쪽은 알 십. 요렇게. 자, 요렇게 일 차적으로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거. 그 다음에는 이제 대칭 복사해야 돼요. 대칭 복사 하시려면은요, 보조선 하나 그려주셔야 돼요. 가운데 보조선 하나 그려주시고, 자, 아직까지 보조선과 실선을, 그러니까 외형선을 혼동하시면 안 돼요. 보조선은 무조건 중심선을 바꿔주셔야 되고, 그 상태에서 대칭 복사 필요한 것만 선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대칭을 잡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필요 없는 부분 다 잘라버리시고, 음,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습니다. 자, 이제 측벽에 돌출하실 때 측벽에 오 도 줘야 된다는 거 잊어먹지 마시고, 스케치 종료하시고, 자, 돌출. 자, 돌출 방향은 여기 왼쪽 하단에 보시게 되면 Z 플러스 방향 체크해 주시고, 높이를 이십오 밀리미터. 그 다음에 여기 밑에 구배 있죠? 구배 켜기 누르신 다음에 오 도. 그러면 다 된 거예요. 그래서 우측면도로 봤을 때도 양방향에 오 도가 들어가 있어야 되고, 정면도로 봤을 때도 양방향에 오 도 들어가 있으면 돼요. 그럼 다 됐으면 확인. 이렇게 해서 이제 일 차적으로 돌출 완료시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제 배웠던 sweep, sweep 기능을 이제 진행할 거예요. 이 sweep이 제일 어렵다고 했어요. sweep이 제일 어려운 부분이죠, 이게. 자, 저랑 똑같이 하셨다면요. 첫 번째 어디를 잡으셔야 되냐면 이제 윗면. 자, 윗면에다 스케치 잡아주시고, 윗면 스케치. 그 다음에 컨트롤 팔 번 눌러가지고 방향 뒤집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 보조선 하나 그려야겠네요. 보조선 하나 그려주시고. 아, 근데 보조선이 어차피 요 원점이니까 뭐 그릴 필요는 없겠다. 하다가 여기 이제 보조선 하나 필요하네요. 보니까 보조선. 근데 이게 원점이랑 같은 라인이기 때문에 사실 필요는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호를 하나 그려주시고, 호 삼 점 오.
자, 먼저 이 호랑 이 위에 이십오 라인이 이제 탄젠트를, 탄젠트 개념을 묶어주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호의 중심점과 이 원점이 수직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이것도 도면이 너무 축소돼 있어가지고 확인이 불가능한데, 이것도 보게 되면은 다 R 같아요. 이렇게 전체로 다 R. 그러니까 왼쪽이 수평 라인은 아닌 것 같고 전체적으로 R 형상으로 보면 될 것 같고, 이렇게까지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마지막 R값. R값이 얼마나 이백. 이백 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완전적이 됐죠? 그 다음 주의할 점은 이 solid 덩어리에서 이 선이 바깥으로 삐져나와야 돼, 이렇게. 그래서 점이 파란색일 경우에는 이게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끝점을 잡고 늘리시면 됩니다. 너무 늘리지 마시고 적당하게 늘리세요. 적당하게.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되겠고요. 다 됐으면 확인. 그래서 첫 번째 스케치를 완료해요. 얘는 안내곡선이에요. 참고로. 이거를 윤곽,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형상으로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안내곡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다가 이제 작업면을 또 만들어 주셔야 돼요. 여기 반대쪽에다가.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 참조 형상의 기준면 가셔가지고 참조 형상의 기준면. 여기서 주의할 점은 면 선택을 얘로 하셔야 된다. 요거 플러스 기호 누르셔가지고 요거 요 플러스 기호 눌러서 우측면, 우측면을 선택해 주시고 요 끝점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우측면을 기준으로 해서 이 안내 곡선 끝점에 작업 평면이 생성이 된 거예요. 여기까지 해놓고 확인. 그러면 이렇게 이제 완료가 되죠. 음, 다 됐으면 여기다가 이제 스케치 잡아주시고, 얘도 마찬가지 비틀어 주세요. 비틀어서 이렇게 입체 보기가 보기 편하실 거예요. 입체 보기 이렇게 놓는 게. 이 상태에서 이제 삼 점 오 또 그려주시면 되겠고, 자, 얘는 이제 우측면도 보시면, 우측면도 보시면 R값이 백오십짜리가 있어요. 백오십 알. 그리고 얘는 주의할 점이 이 원호가 정확하게 이 끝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정확하게 중심에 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구속을 줄 건데, 자, 여기 잘 보세요. 자, 첫 번째, 이 원호와 그 다음 시프트키 누르고 이 안내곡선 끝점은 일치다. 일치 잡아주시고 첫 번째, 일치 딱 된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원호의 중심점과 그 다음에 확대하신 다음에 시프트키 누르고 이 끝점은 동일선상인데, 여기서 동일선상은 수평 누르세요. 수평. 그래야 정확하게 잡힙니다.
첫 번째 거는 일치. 자, 한번 다시 할게요. 자, 원호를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 Shift 키 그 다음 누르세요. 그 다음에 요 안내곡선의 끝점. 자, 안내곡선 여기 있죠? 끝점을 찍어주시고 일치. 그 다음에 이에스씨 누른 다음에 이번에는 이 원호의 중심점과 이 안내곡선의 끝점을 찍고 수평. 두 번만 잡아주시면 돼요, 구속은. 그 다음에 다 됐으면은요, 요거를 이제 R값을 넣어주고, R값이 얼마나 백오십이죠? 그 다음에 적당하게 또 길이 조절해 주셔야 돼요. 적당하게 형상을. 그리고 이제 얘는 이제 형상으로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요 끝점을 또 이어서 이렇게 닫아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형상을 이렇게 닫아 주셔야 되고, 요게 이제 완료된 거예요. 요렇게가. 여기까지 닫아주시면은 다 된 거고, 이제 스케치 종료하시고, 이제 우리가 어제 배웠던 swept cut, swept 도출 및 swept cut. Swept cut은 두 번째 칸에 아이콘 명령어에 있죠. Swept cut 들어가셔가지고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먼저 닫혀진 윤곽선 클릭해 주시고 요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안내, 요걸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옵션에 가셔가지고 기본값 계속 유지를 체크해 주시면은 이 오른쪽과 왼쪽이 똑같은 조건으로 된 거죠. 다 됐으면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기까지만 하면 끝난 거예요. 얘는 중요한 거는. 자, 다시 한번 할까요? 또? 자, 놓치신 분들은 또 보세요. 자, 여기 융, 우측 면도에 선을 닫아주셨고, 닫아줬고요. 그 다음에 다 끝났으면은 두 번째 아이콘에 swept cut 하셔서 먼저 여기, 자, 요게 이제 프로파일이라 써 있는데 이 형상부에 해당되는 형상부 클릭해 주시고 닫혀진 거, 그 다음에 여기 경로라고 써 있는데 경로는 요거, 그 다음에 옵션에 가서 경로 따라 기본값 계속 유지 체크해 주시고 다 됐으면 확인. 그러면 끝난 겁니다. 그리고 이런 작업 면들은 숨겨주세요. 숨기는 방식은 클릭하시면 안경 보이죠? 안경 눌러주시면 돼요. 깨끗하게 숨겨졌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바닥면에 스케치 잡고 어, 직사각형 그려주시면 돼요. 직사각형.
치수는 백이십오, 높이는 칠십, 그 다음에 간격은 여기는 십 밀리미터 간격이네요. 그냥 여기 센터 잡으면 되겠다. 삼십오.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센터로 그냥, 이게 좀 불편하네. 이십, 음, 삼십오, 팔십오. 아, 팔십오구나. 팔십오. 반대쪽으로 치수 잡아야겠네요. 여기가 팔십오. 팔십오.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고 다시 스케치 종료, 돌출. 십 밀리미터 마무리. 그 다음에 이제 다 됐으면은 이제 solid fillet 주시면 되겠고요. 음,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끝났고 색깔 입혀주시고 그 다음에 저장하시면 되겠어요. 네, 여기까지 합니다.